그래서 군데군데 돈 벌어놓고 다 했는데 그냥 좀
아유, 걱정, 걱정거리가 없는데 또 이렇게 몸이 시원찮아가지고.
어, 어, 그래 다리가 건강하고 좋으면 그냥 돈도 벌어놓고 또 안정도 된 게 세계 일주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몸이 이러니까 세계 일주 반주도 못 가는 거야.
일주고 뭐고 그전에는 잘 다녔어요.
응.
외국에 안 다녀본 나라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 다녔는데
응, 응,
유럽에 안 가봤거든.
응,
유럽을 좀 가볼라 했는데 이렇게 몸이 시원찮았어.
응. 그러니까 내 맘대로 안 돼. 내 건데도. 내 건데도.
예, 맞아요.
내 건데도 내 맘대로 안 돼.
예.
이거 내 거잖아.
교회에서 나오셨는가 봐.
예, 예. 어, 내 건데도 내 맘대로 안 돼. 이게 기가 막히지.
어디 교회에서?
대한예수교 장로교 샘물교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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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샘물교회에서 다 본 것 같은데.
샘물교회, 대한예수교 장로교 샘물교회. 이제 교회가 우리 한국에 장로교, 감리교 뭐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이단들한테 가면 큰일 납니다. 이단들은 죽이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되고, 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젊을 때는 내가 다 할 것 같아. 살아보니까. 근데 나이가 들고 가 문제가 아니라 어느 날 나도 모르게 그런 게 찾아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응.
아휴,
그래서 나도 어, 아주 건강하게 이십 대에 뭐, 뭐 행복하게 이쁘게 어, 그렇게 잘 살았어. 근데 어느 날 병이 오더라고. 이십 대. 근데 이십 대 저런 병이 오는데 뭐 나도 모르게 자꾸 병원에 다니라도 아무 적이 없대. 그런데 내가 사십이 킬로그램 나갔어. 어, 그리고 대야에 머리를 감으면 그 긴 머리가 머리를 여기까지 길었거든. 그 머리가 그냥 쑥 다 빠져버려. 그 병명도 없어.
음, 음,
그러고 나니까 이제 가겠더라고. 마지막으로 죽겠더라고. 이제 못 먹고 못 먹어서 죽겠어. 근데 내가 늘 어릴 때 주일학교를 다녔다. 학교, 교회, 교회를 늘 다녔다. 근데 어느 날 내 마음에 내가 이래 죽으면은 지금 이래 당장 죽으면 지옥 갈 텐데 그게 와. 죽음이. 내가 어딨지? 이 최태선이 있는데 이게 내가 어디로 가지?
특별히 지금은 어디 가는 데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어머니 봐. 내가 어딨지? 내가 어디로 가지? 내가 이 세상을 떠나면 어디로 가지? 아, 그게 나를 견딜 수 없이 나를 힘들게 하는 거야. 내가 어디 가지?
음,
그리고 이제 친구 어머니가 갑자기 세상을 떠났는데 그거 가니까 어, 묻어놓고는 꼭꼭꼭 밟아버리니까 없네. 아, 뭐 저거는 육은 육으로 가는데 내는 어디 가지?
음,
다 내가 있는데 내가 생각하고 내가 있는데 이 육은 흙인 흙으로 가지만 난 어디로 가나? 이게 막 막 지게. 그러고 있다가 내 마음에 아, 내가 만난 예수님, 어릴 때 믿던 예수님 찾아가서, 그리고 내 발로 교회를 찾아갔어. 찾아가니까 그 찾아갔는데 그 우리 옆에 산 할머니인데 할머니 그냥 같이 내가 모시고 갔어. 그리고 교회를 가서 이러고 앉았는데 목사님이 딱 설교를, 오늘 예수님께서 아픈 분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할 테니까 그렇게 믿고 주님 도와주세요.
음, 음,
내가 몸이 아파서 이렇게 있습니다. 피 묻은 손으로 예수님 안수해 주세요. 그 기도를 하래. 그래서 내가 늘 또 어릴 때 다녔던 게 있어서 예수님 제가 지금 몸이 너무 아픈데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서 좀 치료 좀 해주세요. 그러고 기도를 딱 하고 오는데 내 마음에 기쁨이 확 오는 거야. 그래서 딱 느낌이 어떤 마음을 좀, 나는 이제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 예수 믿었으니까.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너희 착한 행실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랬는데 내가 착한 행실을 갖고 착하게 살자. 그러면서 십자가를 목에 걸고 막 자리를 가도 빈자리 비워주고 이렇게 착하게 살면서 전도를 했어. 이십 대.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나이 되도록 여기까지 왔어.
네, 연세 많으셔?
연세까지는 없는데 그래도 뭐 다 그냥 뭐 칠자가 단, 어, 그렇지, 많죠.
저보다. 예.
어, 근데, 어?
칠십이에요. 칠십.
예, 다 이제 조금씩 더 먹었어요. 그러니까, 아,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이 늘 지켜주시고 하루에 얼마나 많은 길을 걷는지 다니는지 몰라 운전을 해요. 그래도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지켜주시고 또 늘 기쁘고 즐거워. 왜 예수님이 계시니까. 이거를 왜 그러냐 하고 들어가 보니까 이 성경에 보면은 이, 이 성경에 창세기가 첫 장이야. 여기 보면 하나님이, 여기 어머님이 지금 이거 다 보시죠? 이게 왜냐면 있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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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이 우연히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거 다 지으셨어.
아멘.
있으라 그리고 좋았다. 오늘도 우리가 이 공기를 보니까 어머 아버지 이런 마음을 주시네 예수님이.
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시고 좋았더라. 그리고 우리 마음에 자동적으로 이걸 보면 좋았더라.
아멘.
그러고 난 후에 하나님이 마지막 날 여섯 날에 사람을 지으셨어. 사람은 흙으로 비어진 거야. 다른 거는 있으라 했는데 사람은 흙으로 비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생기를 후 넣었어. 후 넣으면 숨, 후 넣으니까 그 안에 생기가 들어가. 생기를 부어. 그러고 나니까 하나님 그렇게 생기가 들어가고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만들어.
아멘.
자, 어머니 보세요. 하나님이 생기를 넣어주니까, 하나님 형상이 회복되니까, 형상이 되니까 하나님하고 찾아져.
어.
어머님이 오늘, 오늘 우연이 아니라 우리도 오래간만에 왔는데 어머니가 보실 때는 그냥 아들이 가라 한다고 물 담아 주셨지만 성경에 보면은 사도행전이라는 곳에 보면은 저 에디오피아 내시 유럽 가고 싶은데 거기 있는 분이 아주 권세 있는 분이 어느 날 예루살렘에 와서 성경 구절을 읽어 읽는데 사지로 어린 양, 어린 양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는 구절이 나와. 그러니까 그걸 읽고 있는데 성경에 보면 목사님 빌립 목사님을 빌립 집사를 하나님이 거기를 보내. 그 사람에게.
음, 음.
가니까 가면서 이렇게 보니 그분이 성경 구절을 읽어. 그러니까 이 빌립이 혹시 이 구절을 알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알아요?
애들 다 컸죠?
어, 어.
네.
그렇게 가르쳐주니까 이분이 그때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아서 어머니 텔레비에 나올 때 에디오피아 많은 사람이 복음 들어서 지금 오잖아요.
음.
지금 우리 어머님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하면 하고 하나님 딸 되면 내 인생이 바꿔 버린다니까.
아멘.
왜? 하나님을 이게 왜 이런 문제가 오냐면 하나님 떠나서 이 문제가. 하나님 떠나서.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인간이 이게 너무 아름답게 지어놨는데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탄이 보이지 않는 원수 마귀가 안 보여.
음.
그것이 선악과를 따먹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응. 컵을 찾으시는 거예요?
뭐, 뭐가 이렇게 좋은 게 있어?
어?
좋네, 이거는 나무도.
아, 옐로우 옷이 그거 내비두시고 그거 그 이 집 가게 건가 봐.
네.
어, 그거 뭐, 뭐, 어, 저거 자기가 넣으려고.
아니, 근데 좋아.
근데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하고 같이 살도록 만들었는데 보이지 않는 마귀, 귀신, 사탄. 이놈은 이 귀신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놈이거든. 요 놈이 선악과를 하나님이 이거 먹으면 죽는다 했는데 정령 죽는, 안 죽는다고 자꾸 유혹을 해. 그래서 욕을 따먹는 순간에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여기서부터 마귀들에게 순종해서 마귀들의 말을 듣고 지금까지 오는 거예요. 귀신에. 그러니까 이 마귀는 도둑놈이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놈이고 거짓말쟁이거든. 그러니까 요 놈에게 잡혀갖고 모든 사람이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일이 안 되면 그놈한테 비네 또 이거한테 좀 도와달라고. 근데 그놈이 우리를 망하게 만들어. 응? 그리고 우리를 죽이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해결할 사람이 없어. 마귀를 아무도 못 이겨. 누구만 이길 수 있어? 예수님만 이길 수 있어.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지금 마귀에게 속았던 지은 모든 죄를 십자가 비롯 십자가에서 다 용서해 주셔서 어머니는 나나 예수님 모를 때는 그놈한테 절하고 그, 그놈한테 갖다 줬지만 그리고 그놈은 실컷 사- 우리를 사용하고 지옥에 끌고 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은 우리가 마귀에게 순종해서 지었던 모든 죄, 그 십자가 피로 다 용서하고 하나님이 부활하셨어요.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 예수를 영접하면 오늘 영원한 생명을 받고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이 자녀가 되고 영원한 천국에 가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 딸 돼요, 지금.
아멘.
그래서 영접하시고 살면 건강 주시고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아버지 하고 행복하게 사는데 그러지 않으면 지옥 가요. 성경에도 나와 있어요.
주여.
지금 어머니는 보니까 우상을 좀 많이 믿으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어머니는 이렇게 뭘 많이 묻고 이런 걸 뭐 많이는 안 해도 그래도 예수님 없이 이렇게 뭐 있으면 이렇게 갖다 놓기도 하고 이런 것도 하셨죠. 응, 응. 뭐 옷을 팔든지 오늘도 잘 되라 그러고 이런 것도 좀 하시고 그런 것 같은 냄새가 나. 그게 오늘 어.
음.
그 어머님 그거니까 지금 이야기하는 게 어머니 안 듣고 싶잖아. 귀가 딱 막혀서 아유 막 이러는 거 보여. 어. 왜냐면 지금 그거 그놈이 그놈 어머님이 지금까지 데리고 다녔던 그놈이 어머님 귀를 막아버려. 못 믿게 하는 거야. 왜? 니는 내 거였거든. 지금까지 끌고 다녀. 그리고 넘어뜨리고 병을 주고 그랬는데 지금 그냥 갑자기 와서 그냥 이 최태선 목사가 그냥 예수님 이름으로 말하니까 그냥 못 듣게 막 거부감을 일으키고 다른 데 생각을 자꾸 두게 만드는 거야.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머니 살 길이에요. 언제 우리 어머님과 만나겠어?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잖아. 내일 일은 염려, 내일 일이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는 게 우리 인생이야.
음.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어머니 하나님 딸 되면 질병도 치료되고 그리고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자녀로 누리고 또 내세는 영원한 천국에 가서 하나님 품에서 저 영혼이 죽지 않고 멸망하지 않는 영원히 죽지 않는 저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과 같이 사는 게 이게 복음이에요.
아멘.
기쁜 뉴스예요.
아멘.
오늘 어디서 이런 소리를, 이런 기쁜 뉴스를 복음을 듣겠습니까? 우리 어머니 예수 믿고 하나님의 딸 되세요. 아멘.
아멘.
아멘. 딸 되세요. 아멘. 아멘 하시네. 예수님 믿으시고 하나님 딸 되면 다 치료가 돼. 아멘. 아멘한테 예 하시네. 감사합니다. 예수님 영접시키려니까 이제 저 이제 마음을 저렇게 이제 돌아가게.